많은 분들의 기도가 나오는데 오늘 요나의 기도는 어, 읽으신 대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러한 기도입니다. 나는 죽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죽음 앞에서 어, 이제 한 선지자의 기도를 우리가 읽게 됐습니다. 일 절 말씀 똑같은 부분인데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제목을 찾아볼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러니까 지금 기도하는 자리는 물속 뱃속이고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고 오늘 요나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며 기도합니다. 보통 그 사람이 기도하는 내용, 기도하는 자리를 보면 아, 그이가 지금 어떤 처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오늘 더 설명을 안 해도 오늘 기도의 자리, 그 완전히 아, 이제 삼 절, 사 절 이어지는 설명에 아, 기록한 대로 완전 죽음의 아, 문 앞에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과연 어떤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보통 사람들 말 시켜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 알죠. 기도하는 거 보면 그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요나의 기도는요, 어떻게 보면 신앙 고백이에요. 깊은 어둠 속에서, 죽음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렸느냐 그러니, 오늘 육 절까지입니다만 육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분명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하고 교통하고 있습니다. 앞이 깜깜하고 아마 물고기 뱃속이라 그러니까 공간도 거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는 오늘 하나님과 거기서 교제하고 있습니다. 기도라는 게 교통 아닙니까? 우리가 누구하고 사귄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 거기 같이 있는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자리에서도 지금 형성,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다 끝에 가서라도, 골방 속에서라도, 깊은 물고기 뱃속에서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기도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에스오에스라 그래요. 근데 사전을 찾아보니까 원뜻은 아니고 에스오에스라는 모르스 부호를 얘기하는데 우리 영혼을 구하소서라는 말의 약자이기도 하대요. 그러니까 살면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인간이 신에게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그랬을 때 그건 기도입니다. 모세도 죽음의 위기 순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 않습니까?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많은 바알의 선지자 우성들 앞 목숨을 건 순간의 자리에서 많은 선지자들이 이미 죽었고 칼이 춤을 추면서 어, 휘돌아다니는 그러한 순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구원하소서 천하 만국의 주 하나님은 홀로 한 분이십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떠한 순간에서든지 기도해야 되겠지만 오늘 요나의 기도를 보면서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요나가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항상 기도 그러면 내 원하는 걸 하나님 앞에 아뢰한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나는 수준이 우리하고 달라요. 요나는 말씀의 사람이고 요나에게 있어서 말씀이 아주 스크린처럼 그 깜깜한 뱃속, 고기 뱃속에서 지나갑니다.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편을 아홉 군데를 인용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이건 하나님께 말씀의, 말씀이신 하나님께 말씀을 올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기도를 원하실까? 첫째는요, 말씀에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시편을 인용해 가면서 이 절부터 구 절까지가 기도인데 오늘 육 절까지 읽었다면 아홉 군데의 시편을 끌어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자기는 지금 육신이 죽은 몸이나 거반 달려 없어요. 그저 할 수 있는 말이 뭐겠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런 외침이라면 오늘 오늘 그는 살려달라는 기도보다도 본인이 정말 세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내 마음대로 내 목숨을 살려달라는 부르짖음이 아니라 오늘 시편을 쫙 읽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절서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으로 기도합니다. 그 내용의 두 가지는요. 첫째는 사 절에 보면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내가 이젠 딴짓하고 딴 데 가다가 이와 같이 물속에 들어가고 물고기 속에 들어왔는데 이제는 주의 성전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죽을 사람이지만 내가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열한 시 예배에 말씀드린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볼 때 뭐겠어요? 내 죄가 드러날 것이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오늘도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라고 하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기도 안 하고 뱀이창에서 쿨쿨 잠들어 버렸지만 지금 이 죽음의 앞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에 칠십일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나이다. 이 요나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간 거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도 말씀을 놓지 마시고 말씀 따라 요나와 같이 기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고난 가운데에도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고난의 자리에 있어요. 그의 자리의 모습을 자기가 뭐라고 지금 이 절에 표현하냐면요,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어 쌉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도하는 사람의 자리가 어디냐? 스올의 골짜기, 스올의 뱃속. 그랬다면 스올은 음부라는 뜻이에요. 옛날 아 이제 죽은 사람이 내려가는 곳이라면 나 지금 죽음의 자리에 있습니다. 삼 절은 그걸 이렇게 설명해요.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습니다. 나는 그냥 아주 푹 빠져버렸다는 거죠. 나는 지금 어, 스올의 뱃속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고난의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까? 그랬을 때 오늘 그는 고난의 현장에서 다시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이 다시라는 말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다시 주님을 바라봅니다 라고 할 때, 여러분, 우리가 참 귀한 건 포기인데 어떤 많은 일들 속에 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선지자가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끝까지 마치지 못하느냐? 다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요나는 고난의 순간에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특별히 우리 헌신하는 이들에게 부탁합니다. 다시 기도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찾으시고 다시 무릎 꿇으시고 다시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다시라는 말은요, 안 했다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고난이 오니까 아, 내가 이 고난 가운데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다시 기도하는 거죠. 전에 했다가 안 했던 것이지만 다시 기도함으로 고난을 돌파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반복이에요. 우리가 다니엘을 얼마 전에 만났는데 다니엘의 믿음은 뭡니까? 왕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걸 알고도 다시 가서 제자리에서 하루 세 번 했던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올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건 고난이 오면 뭐예요? 다시 하나님을 찾는 거죠. 뭐 내가 좀 느슨해서 내 빼기 위해서 뱀이창에 가갖고 에라 모르겠다 잠이나 자자 잠들어 있을지라도 내게 고난이 오고 물이 나를 덮을 순간 내가 다시 기도해야지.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오늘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사람들은요, 한번 기도하다가 실패해서 끝난 사람이 아니에요. 다시 기도한 사람. 욥도 고통이 왔을 때 뭐예요? 엄청난 환난과 고통을 당해 옷을 찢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빨간 몸뚱아리 하나 나왔을지라도 적신이 또한 그리로 돌아갈지어다. 주신 자도 하나님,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어차피 뭐 이 세상 빈손으로 나왔다가 빈손 가는 건데, 그러니까 모든 걸 잃어버린 고난의 순간에 그는 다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기도했기 때문에 선지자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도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에이 그만둬버리지, 그리고 거기서 중단했다면 어떻게 역사가 이루어지겠어요? 우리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 바울의 역사인데, 바울이 빌립보 가서 복음 전하니까 사람들이 두들겨 패가지고서는 감옥에 갖다 놓았어요. 에이, 여기서는 복음 전하는 말라나 보다. 그리고 다시 복음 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지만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다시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구원받고 빌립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지가 된 줄을 믿습니다. 신앙은 뭐예요? 다시 하는 겁니다. 물속의 뱃속에 안 던져지면 고맙겠지만 던져졌다고 하면 에이, 이젠 끝이다. 인간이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난 중에 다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 요나의 기도의 진짜 찐은 뭐냐면 확신입니다. 확신. 육 절에 보면요, 믿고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 뭐예요? 셨나이다. 이게 뭐예요? 믿음의 기도입니다. 아니, 지금 깜깜절벽 고기 뱃속에서 뭘 건지긴 뭘 건집니까? 그러나 오늘 건져주세요. 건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건져주실 수도 있지요. 뭐 이런 등등이 아니에요. 건지셨나이다. 깊은 물, 바닷풀, 산의 뿌리, 땅의 빗장이 다 잠겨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그날 요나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확신입니다. 믿고 기도한다고 하는 건 이루어진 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의 결과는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기도가 오늘 응답되진 않았어요. 아직까지 물고기가 토해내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오늘 그 육 절은 완성을 얘기합니다. 건지셨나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필요한 건 확신입니다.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 절이죠. 나를 건지셨나이다. 내 기도에 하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확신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실 줄 믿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 주세요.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받은 줄로 알고 기도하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아버지를 믿는다고 하는 건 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된다고 하는 것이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오늘 하나님께서 그 요나의 기도를 어찌 저 외면하시겠습니까? 요나는 낯을 피하여 쌩까고 도망갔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추적하시고 따라오셔서 오늘도 그 옆에서 이놈이 무슨 기도를 하나 내가 봐야 되겠다 그랬을 때 확신의 기도를 드리거든요. 믿음의 기도를 드리거든요. 야, 이거 한 번 더 사용해야 되겠구나. 요나를 다시 물고기를 토해내게 하시고 요나를 사용하시게 됩니다. 이건 요나의 믿음이에요. 믿음의 기도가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요, 어, 뭐 마지막 예화합니다만 오병이어 쬐끄만 애 도시락 아닙니까? 놓고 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걸 다 채워주시면 나눠주겠습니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떡이 많아졌기 때문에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빈들에서 딸랑 도시락 하나 놓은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그걸 떼어 나눠줄 때 빈들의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낮에도 말씀드린 죽은 나사로 시체예요. 죽은 지 사흘 됐습니다. 영혼이 떠났어요. 냄새납니다. 육체가 썩어 들어갔어요. 그렇지만 뭐예요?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결과예요, 결과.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어요. 확신하고 믿고 기도하신 분이었어요. 어떤 고난이라도, 그 사람이 죽은 지 삼 일 된 사람이라도, 그 아이가 지금 오병이어 쬐끄만 도시락이라도 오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위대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힘과 능력으로 모든 일을 역사하신다면 오늘 요나는 이 예수님 똑같은 삶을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도 성공한 사람들을 얘기하면 저 사람 왜 성공했냐? 아, 저 사람 말에 힘이 있어. 우리가 그 성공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사람의 말에 힘이 있어요. 혀는 작은 지체지만 작은 불이 많은 산을 태운다고 야고보서 삼 장이 얘기했듯이 기도가 다이너마이트고요, 기도가 힘이 있어요. 오늘도 요나의 기도는 힘이 있는 기도. 말이 씨가 됐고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져서 구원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아, 뒤에 부분에 가서는 감사드리나이다. 그렇게 감사했을 때 요나의 삶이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간 줄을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의 삶의 죽음이 앞에 올 거예요. 여러분, 한번 죽는 건 정한 겁니다. 우리가 다 죽어요. 요나처럼 물속에 던져지지는 않지만 언젠가는 죽음을 당할 겁니다. 야, 그렇다면 내 마지막이 어떨까? 오늘 요나의 기도를 보면서 분명한 것은, 그리고 여러분의 목사가 돼서 여러분 늘 부탁드리는 것은 내 마지막이 원망이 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내가 뭐 죽을 건데 뭘 원망합니까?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들에게 멸망당했느니 너희는 원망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거 하나는 다짐하고 맹세합시다. 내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다 할지라도 난 원망하지는 않겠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뭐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탓하지는 않겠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와 같이 기도하자는 얘기죠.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은 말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심판자가 문 앞에 와 있다. 형제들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보라. 욥의 인내와 주께서 주신 결말을 안다. 주님은 누구시냐? 가장 자비롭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난 죄인이라 거역하여 죽음당하지만 오늘도 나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가장 긍휼이 많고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의 자비를 믿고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고난 중에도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요나와 같이 기도하십시오. 이 요나의 기도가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